안녕하세요, 디몽크입니다. 아주 바쁜 하루입니다. 오늘 하루에 몇 개를 찍는지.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웹캠입니다. 웹캠. 리뷰는 아니고 그냥 언박싱으로 좀 짧고 굵게 가려고 해요. 어쨌든 엘가토 페이스캠 프리미엄 FHD 웹캠입니다. FHD 1080p 60프레임 low latency 엘가토 프라임 렌즈가 사용이 됐다고 합니다. 엘가토 같은 경우에는 렌즈를 깎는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어디서 깎았는지 전부 다 그냥 글라스 렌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가형 같은 경우에는 실제 유리가 아니라 약간 그 플라스틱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사용이 되는데 좋은 렌즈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이게 가격이 20만 원대 웹캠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혹시 모르니까 좀 검색을 좀 해볼까? 27만 9천 원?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레이저의 키오 프로와 거의 비슷해요. 좀 더 가격이 나가는데 결코 저렴한 가격의 웹캠은 아니라는 겁니다. 소니 스타비스 CMOS 센서가 사용이 됐다고 해요. 이 스타비스라는 이미지 센서는 보통 그 블랙박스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레이저 키오 프로도 이 스타비스 센서를 사용하고 있어요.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저조도 촬영입니다. CCTV나 블랙박스에 많이 달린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리고 82 degree field of view, 82도의 시야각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윈도우, 맥 OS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USB 규격은 USB 3.0입니다. 자, 엘가토가 확실히 가격대가 좀 높아. 물론 이제 돈값을 한다고 보긴 하는데 이것도 이제 개인마다 좀 다르게 느낄 수 있는 영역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잘 쓰는 분들은 진짜 잘 써. 엘가토 같은 경우에는. Quick start guide. 어디 보자. 잠깐만 한번 매뉴얼을 볼게요. 요거는 매뉴얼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비압축이네. 비압축 1080p 60프레임. 비압축. 말 그대로 압축되지 않은, 추가적인 인코딩 없이 그대로 화면을 출력해 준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간 과정이 하나가 생략이 된 거죠. 일반적인 웹캠 대비 지연 시간이 훨씬 낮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대신 이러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 엘가토는 내장 마이크를 제외시켰어요. 내장 마이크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스트리머들은 좋은 마이크를 하나씩 다 쓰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 부재에 따른 아쉬움은 없습니다. 무게는 96g이네요. 제품 무게는. 단렌즈, 통유리를 사용하고 있고, 그러니까 약간 좀 힘을 많이 준 것 같더라고 이거. 여기에는 케이블이 들어있겠죠? 와, 두꺼운 USB Type-C 케이블입니다. 금도금까지 돼 있어요. 성이 있다. 성이 있어. 본체.
엘가토 페이스캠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물론 전 영상으로 그때 봤었는데 생각보다 커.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생겼어요. 캡을 이렇게. 레이저 키오 프로 제품이 지금 제 옆에 있는데 요거랑 비교를 하면은 얘는 좀 진짜 카메라 렌즈 같이 디자인이 됐고, 이 친구는 약간 뒤에서만 봤을 때는 뭐랄까 그냥 LED 라이트, 약간 <laughs> 라이트 박스 그렇게 생겼어. 렌즈 자체는 얘가 퀄리티가 더 좋은 것 같아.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얘로 뭘 할 수 있고 또 그 이미지 퀄리티가 중요한 거잖아요. 한번 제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됐습니다. 자체 카메라 허브라는 프로그램인데 실제 이제 디지털 카메라 관련 소프트웨어랑 약간 좀 비슷해. 거의 대부분의 모든 것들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미지의 어떤 대비나 채도, 선명도, 노출, 화이트 밸런스, 노이즈 제거. 노이즈 제거 기능은 어지간해서 저는 쓰지는 않습니다. 이미지를 뭉개기 때문에. 저 구석이 굉장히 어두워요. 그런데 이 부분까지 깨끗하게 잡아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얘 이미지 퀄리티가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비압축에 대한 장점은 솔직히 크게 체감하기 어려운데 하이라이트 표현이 매우 우수하고요. 자동 화이트 밸런스는 꽤나 매끄럽고 자연스럽습니다. 뭐 레이저 키오 프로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럼에도 이번 엘가토 페이스캠 역시 FHD 해상도에 대한 아쉬움은 있습니다. 제품 디자인이나 뭐 그런 느낌은 전 레이저 키오 프로가 더 낫다고 보지만 웹캠으로서 중요한 거는 이미지 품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엘가토 페이스캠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이 렌즈의 보상이라고 해야 되나? 빛의 굴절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예쁘게 잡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동일한 센서가 사용이 됐는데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어떤 느낌의 차이냐면은 얘는 소니 카메라. 그러니까 옛날, 지금이야 서로 그 간극이 많이 좁혀졌지만 얘는 소니 카메라고 얘는 캐논이에요. 근데 이거 왜 초점을 고정 초점이지? 고정 초점이야 이거. 그러니까 초점이 고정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일정 거리 이상으로 초점은 다 맞아 떨어집니다. 이는 키오 프로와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예요. 키오 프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느린 AF 속도가 감점 요인 중 하나였거든요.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엘가토는 AF 기능 자체를 그냥 완전히 빼버렸습니다. 이로 인한 단점도 있습니다. 비록 작은 이미지 센서지만 그럼에도 얕은 심도놀이를 해볼 수 없다는 거니까요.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웹캠에서. 어쩌면 이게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쓸만한 FHD 웹캠을 찾는 소비자분들이라면 충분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웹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제품의 최대 단점은 가격이죠. 분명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은 제품이라고 보는데 일반적인 소비자들에게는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가격대입니다. 그리고 20만 원이 넘는 금액대의 웹캠이라면 웹캠 마운트, 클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보다 좀 더 고급스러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저는 금액 대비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 하지만 저는 이 녀석을 이제 메인 웹캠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쓰던 거 다 뜯어내고. 여기까지입니다. 엘가토 페이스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보면 퀄리티는 진짜 좋아. 빨라. 일단 반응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빨라. 빠르다고. 근데 좀 더 재밌는 기능들이 많았으면 좋겠어.